안녕하세요. Cars Reviews 채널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자동차 애호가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궁극의 럭셔리 RV, 바로 2026 람보르기니 모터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나 일반 RV와는 비교할 수 없는 존재로 슈퍼카 브랜드의 정체성과 초호화 이동 주거 공간을 완벽히 결합한 모델입니다. 이 리뷰에서는 전면, 후면, 측면, 그리고 내부 공간인 인테리어, 주방, 욕실, 침실까지 세세하게 살펴본 뒤 종합적인 모터홈 평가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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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면부 디자인, Front view. 2026 람보르기니 모터홈의 전면부는 한눈에 봐도 람보르기니 임을 알 수 있는 디자인 언어가 살아있습니다. 날카롭고 공격적인 Y 자형 주간주행 등 삼각형과 육각형을 기반으로 한 헤드라이트 프레임, 그리고 카본 파이버로 마감된 대형 에어 인테이크는 공기역학적 성능뿐만 아니라 시각적인 임팩트도 강력합니다. 보닛 중앙에는 람보르기니의 황소 엠블럼이 당당히 자리 잡고 있고, 범퍼 하단은 Active Aerodynamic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속 주행 시 최적의 downforce를 제공합니다. 전면 windshield는 panoramic 스타일로 설계되어 운전자에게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최첨단 HUD가 통합되어 있어 비행기 조종석에 앉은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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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면부 디자인, Back view. 후면은 미래적인 LED light bar가 좌우를 연결하며 독창적인 시그니처 라이트 효과를 연출합니다. 슈퍼카 스타일의 사구배기 시스템은 단순히 장식이 아닌 실제로 1200마력 이상의 하이브리드 V12 엔진의 압도적인 사운드를 전달합니다. 하단에는 전동식 적재함이 장착되어 있어 여행 시 필요한 짐, 아웃도어 장비, 심지어는 소형 전기 스쿠터까지 수납 가능합니다. 리어 범퍼는 카본 디퓨저 구조로 되어 있어 고속 주행 안정성을 보장하며 전체적인 후면부는 슈퍼카 감성을 잃지 않은 럭셔리 주택이라는 정의가 딱 어울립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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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면부 디자인, Front side ampersand back side. 측면부는 람보르기니 특유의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과 유려한 곡선이 조화를 이룹니다. 차량의 전면 사이드에는 전동식 카메라 미러가 장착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차량 중앙에는 대형 슬라이딩 도어가 전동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측면 window는 panoramic glass 구조로 주간에는 자연광을 가득 들이고 밤에는 내부에서 무드 조명과 함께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휠은 26인치 카본 합금 휠로 설계되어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슈퍼카의 존재감을 잃지 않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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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테리어, 인테리어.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누구나 압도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은 항공기 1등석 스타일의 full bucket 시트로 제작되어 있으며 최고급 나파 가죽과 알칸타라로 마감되었습니다.
계기판은 3D OLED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차량 정보, 내비게이션, 스마트홈 컨트롤, 그리고 엔터테인먼트까지 모두 통합 관리할 수 있습니다. 라운지 공간은 카본 파이버, 티타늄, 천연 우드가 조화를 이루며 LED 무드 조명이 실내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듭니다. 또한 최첨단 음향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음악, 영화, 회의 등 다양한 활동을 극장 같은 환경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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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kitchen. 주방은 이탈리아 명품 가구 브랜드와 협업해 설계되었습니다. 스마트 인덕션, 오븐, 대형 냉장고, 자동 개폐식 수납장, 그리고 와인 cellar까지 갖추고 있어 집보다 더 집 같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싱크대는 음성 인식으로 작동하며 상단에는 스마트 환기 시스템이 설치되어 요리 시에도 실내 공기가 쾌적하게 유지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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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실, washroom. 욕실은 5성급 호텔 이상의 수준을 보여줍니다. 대리석 마감재, 레인 샤워 시스템, 자쿠지 기능이 포함된 욕조, 그리고 온도 자동 조절식 스마트 미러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바닥은 난방 기능이 내장되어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이용할 수 있고 탈취 및 살균 기능이 결합된 환기 시스템이 위생을 책임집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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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실, bedroom. 침실은 진정한 프라이빗 스위트룸입니다. king size 메모리폼 매트리스는 체온에 맞춰 자동으로 조절되며 상단 panoramic roof를 통해 밤하늘 별빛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전자식 블라인드와 무드 조명이 결합되어 분위기를 자유롭게 연출할 수 있으며 75인치 OLED TV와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벽면에는 스마트홈 시스템과 연동된 컨트롤 패널이 있어 조명, 온도, 사운드까지 원터치로 조절 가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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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합 리뷰, 모터홈 리뷰. 2026 람보르기니 모터홈은 단순한 RV가 아닙니다. 이것은 슈퍼카 퍼포먼스 플러스 초호화 주거 공간이라는 새로운 개념의 이동식 저택입니다. 1200마력 하이브리드 V12 엔진, 자율주행 모드, 스마트홈 기술, 그리고 압도적인 인테리어는 전세계 부호들과 자동차 애호가들이 꿈꾸는 완벽한 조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Cars Reviews에서는 이 차량을 별표 별표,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호화로운 모터홈, 별표 별표로 정의하며 앞으로 럭셔리 모터홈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세울 모델이라고 평가합니다.